책추목, 책추목에서 97번째로 읽어드리는 책은 팀 켈러의 일과 영성입니다. 두란노 출판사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창조주께서 우주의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거룩한 형상을 좇아 인간을 만드셨다. 죄로 망가진 만물을 대속하시려 독생자를 보내셨다. 하나님이 일을 시키시고 다른 이들과 힘을 모아 세상을 바람직하게 바꾸어가게 하신다. 말하고 일하고 이끄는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그분의 사랑을 드러내야 한다. 완벽한 모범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나침반이 되라는 의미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비추어 자신을 돌아보라. 그것이 창조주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으시며 맡기신 일을 해가는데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피라. 문화 역사적인 시기, 소명, 조직 따위의 맥락에서 어떻게 일할 것인가 생각해보라. 일이란 그저 개인의 이익을 도모하는 수단이 아니다. 모두의 유익에 기여하는 행위이다. 직업이란 영어로 vocation이다. 어원은 라틴어 단어 vocare이다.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를 일자리로 불러주신 이 하나님을 위해 그 요구에 따를 때 일이 소명이 될 수 있다는 의미이다. 종교개혁을 통해 성직뿐만 아니라 세속적이라고 부르는 일들을 포함해 노동이란 노동은 모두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되었다. 루터교 신학의 원류는 모든 노동의 존엄성을 크게 강조한다. 일이란 하나님이 인간의 수고를 통해 인류를 보살피고 먹이고 입히고 잠자리를 마련하며 필요를 채우시는 도구이다. 하나님의 뜻에 충실한 일을 하려면 기독교 세계관을 좇아야 한다. 기독교 세계관에 따르면 물질과 영혼은 영원토록 통합된 상태로 함께 사는 꿈을 제시한다. 기독교 세계관은 샬롬을 제시한다. 영적인 평안과 신체적 안녕을 모두 아우른다. 일은 이러한 하나님의 샬롬을 받는 통로이다. 인간은 일을 하도록 지음받았으며 지위나 급여나 상관없이 일은 모든 사람에게 존엄성을 부여한다. 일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수단이다. 일터에서 주님의 매뉴얼을 따라 야심차게 일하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인간은 일을 하도록 창조되었고 일을 통해 존엄하게 된다. 일은 창의성, 특히 문화 창조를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이다. 일하는 기쁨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복이다. 문화적이고 창의적인 능력을 개발하도록 정원을 돌보는 육체 노동을 시키신다. 짐승들의 이름을 짓는 작업에 참여시키셔서 정신적인 역량과 통찰력도 키우게 하셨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그들에게 주신 일의 목적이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것을 문화 명령이라고 한다.
인간이 땅에 충만하게 되는 것은 동식물이 세상에 가득해지는 것과는 또 다른 의미를 갖는다. 숫자적으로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명을 이루는 것을 의미한다. 수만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이 아름다운 문화를 창조해 가야 한다. 정복하라는 것은 상대를 적으로 간주하고 싸워서 이기라는 의미가 아니다. 폭력적인 의도는 정복이라는 단어에 조금도 섞여 있지 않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정복하라는 의미는 왕이신 하나님의 부왕, 세컨 킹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세계를 잘 가꾸라는 의미이다. 세상은 원래 혼돈하고 공허했다. 하나님이 거기에 만물을 가득 채우셨다. 하나님이 채우신 만물을 청지기인 인간이 잘 관리하라는 것이 정복하라는 의미이다. 하나님이 주신 세상을 인간의 마음대로 변형시켜서는 안 된다. 있는 그대로 잘 보존하고 가꾸는 데 집중해야 한다. 문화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culture는 경작, cultivation의 개념을 갖는다. 아담이 태초 이후에 창조되어서 에덴 동산을 경작했던 것이 모든 문화의 시작이었다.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과 교제하며 그것을 잘 관리하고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문화 창조의 소명을 갖고 있다. 하나님은 자신의 창조 사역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일에 인간을 일을 통해 동참시키신 것이다. 일은 목적이 있는 소명이다. 자신만을 위하여 말고 하나님과 세상을 위하여 일을 하라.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령하노라. 고린도전서 7장 17절. 세상에서 자신이 하는 일의 목적에 대해 통찰력을 가지라. 자아를 실현하고 권력을 얻을 속셈으로만 일해서는 안 된다. 무엇을 해야 돈을 많이 벌까, 출세할 수 있을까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 지금 가진 능력과 기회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과 이웃의 요구를 이루어낼 수 있을까 생각하며 섬기기 위한 목적을 가져야 한다. 옛 수도사들은 종교적인 행위로 구속을 받으려고 했다. 현대인들은 직업적인 성공에서 구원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나 일은 이웃을 사랑하는 수단이다. 하나님은 일은 인간의 종교적 행위의 대가나 일한 결과를 통해 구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그들을 구원하신다. 구원받은 이들은 이웃을 사랑하고 섬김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그러므로 일을 돈벌이 수단으로만 여기는 것은 크리스찬의 바른 사고방식이 아니다. 일은 저마다 남들에게 쓸모있는 존재가 되게 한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인류를 하나가 되게 하신다. 아무리 많은 시간을 일한다고 할지라도 혼자 힘으로는 지금 누리고 사는 상품이나 서비스 가운데 지극히 일부분조차 해결하지 못한다. 함께 일하기 때문에, 서로 돕기 때문에 작은 일을 통해서도 큰 수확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다. 일이 곧 기도이고 기도가 곧 일이다. 남을 직접적으로 돕는 일이 아니더라도 모든 노동은 본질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행위이다.
크리스천이 굳이 직접 목회를 하거나 비영리 자선단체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스스로 하는 모든 일을 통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 자신의 일을 의식적으로 하나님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신 소명으로 보고 이해해야 한다. 그래야 일을 통해 만족을 얻을 수가 있다. 완벽하게 해내기만 한다면 감자 껍질 벗기는 일로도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아무리 일해도 열매가 없을 수 있다. 밤낮 없이 매달려도 입에 풀칠하기조차 버거울 수가 있다. 하와는 타락의 결과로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게 되었다. 자녀를 낳는 것은 축복이지만 자녀를 낳는 과정, 기르는 과정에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아담은 타락의 결과로 평생에 수고하여 소산을 먹게 되었다. 얼굴에 땀을 흘려도 땅이 아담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만 낼 것이다. 그리고 결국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게 된다. 이 세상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해 깨지고 망가진 세계가 되었다. 질병과 죽음, 불의와 이기심, 자연재해와 혼돈이 판친다. 인류가 창조주에게 반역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결과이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를 축복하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진 은사와 자원이 온전한 세상에서 영광스럽게 쓰이도록 하셨다. 죄는 영과 육, 사회, 문화, 심리를 비롯해 모든 분야에 걸쳐 일시적이고 또한 영구적인 분열을 일으켰다. 영과 육, 개인과 사회, 기도와 노동, 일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을 가리지 않고 구석구석 세포 하나하나에까지 그늘이 드리워졌다. 아담과 하와의 내면의 수치심과 죄책감, 깨어지는 아픔이 찾아왔다. 수치심은 존재의 중심에서 자신을 향해 갖는 불편한 감정이다. 중심에 도사린 깊고 깊은 불안감은 죄책감이라든지 자신을 입증하고자 하는 갈망, 반항, 매사의 독립성을 내세우려는 태도, 다른 이들을 기쁘게 하려고 맹종하는 자세 따위로 타락해버리고 말았다. 인간은 서로 불신하고 세상에 대해 두려움을 갖게 되었다. 타락하는 순간부터 인류는 도덕적 분열증에 시달려왔다. 성, 남녀관계, 사랑, 결혼 같은 영역부터 왜곡되기 시작했다. 남녀 사이에 오해와 좌절, 심각한 갈등과 불행이 있다. 온갖 질병과 노쇠, 자연재해와 죽음이 뿌리를 내렸다. 출산과 경작은 고통스러운 노동이라 불리게 되었다. 죄에 오염된 노동은 고통스러운 수고에 지나지 않는다. 일 자체는 저주가 아니지만 총체적으로 죄의 저주 아래 놓인 인생의 일부가 되고 말았다. 멀리서 보기에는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 보이는 사람도 실상을 들여다보면 야심을 이루기보다 좌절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더 많다. 100이면 100, 스스로 인정하는 것보다 더 많이 자주 실망하고 낙담한다. 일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다. 그저 성공의 쳇바퀴를 따라 무작정 달리기만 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 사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타락한 세상에 사는 일은 열매를 거두지 못하기 일쑤이다. 의미를 찾지 못하는 경우도 흔하다. 인간이 노동에서 실감하는 소외의 다른 측면이다.
전도서 기자는 한없이 지혜롭고 부유하며 누구보다 은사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삶에서 만족을 얻지 못했다. 세상은 왜 이처럼 엉망으로 돌아가는가? 왜 이렇게 허무한가? 어떻게 이 난국을 이겨낼 것인가? 우리가 우리의 일을, 우리의 삶을 축복된 것으로 만들려면 지식과 지혜를 가져야 한다. 즐거움을 기반으로 만족감을 얻으려고 해야 한다. 부와 권력을 키우는 데 중심을 두면 결코 만족과 기쁨을 얻을 수가 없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그 일에 기쁨을 느껴야만 한다. 인간이 이 세상에서 얻는 모든 존재의 업적은 심지어 문명까지도 끝내 잊혀지게 마련이다. 그 영향력 또한 완전히 사라지는 법이다. 그러므로 헛된 것에 우리의 인생을 걸어서는 안 된다. 전도서 기자는 말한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일의 결과를 통해 얻을 무엇에 집중하지 말고 일 자체를 즐길 수 있어야 한다. 일을 통해서 하루 세 끼를 먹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식탁을 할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 여기에 목적을 두라. 꼭 교회, 학교 교사나 선교사가 되거나 목회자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가 있다. 법률이나 의료, 경영, 예술 분야의 일을 맡을 수가 있다. 에스더나 다니엘이나 요셉처럼 각각이 처한 전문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길 수 있다. 일을 우상으로 만들거나 우상을 위해서 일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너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명령하셨다. 우상 숭배는 마음을 지배하는 힘을 갖는다. 우리의 행동 또한 통제한다. 인간은 지위와 권력, 인정과 성취, 로맨스와 성적인 쾌락, 풍요와 위안에 끌리는 원초적 본능이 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통로인데 그것이 절대적이 될 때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으로 변하기 마련이다. 이런 우상들을 얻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그것의 종이 되고 만다. 무언가를 얻고 소비하는 일이라는 것 자체가 우상이 될 수 있는 죄이다. 현대인의 가장 큰 우상은 개인주의이다. 개인이 우주의 중심이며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절대적인 존경의 대상이 되어버렸다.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게 되었다는 의미이다. 현대사회에서는 개인의 관심사와 욕구보다 더 큰 동기를 찾을 수 없는 경우가 허다하다. 전통 사회에서는 고유한 지위가 있었다. 그러나 현대사회는 어떤 권위도 인정하지 않는다. 오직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개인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최고라고 여기는 것이다. 그러나 개인이 중요한 이유는 공동체를 위해서 일할 때이다. 지나친 개인주의는 인간을 목적 없는 수단이 되게 만든다. 개인주의가 오해되어서 결국 한 인간이 전체를 위한 한 부속품에 불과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한 개인이 하나의 부속품에서 벗어나 한 인격을 가진 존재로서 다른 사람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서 인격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 그러할 때 일에도 소망이 있다. 노동을 통해 하나님의 비전을, 복음을 실현할 수 있게 된다. 복음 안에서 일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파트너가 돼서 세상을 돌보는 신성한 노동이 된다.
플라톤은 인간의 연약한 육신이 문제라고 말했다. 마르크스는 불공정한 경제 구조가 문제라고 말했다. 프로이드는 인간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욕구와 양심 사이에 무의식적인 갈등이 문제라고 했다. 하지만 성경은 인간이나 문화의 어떤 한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총체적으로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고 말하고 있다. 하나님이 교제하기 위해 인간을 만드셨지만 인간이 주님을 외면하고 거룩한 관계를 깨뜨렸다. 플라톤이나 마르크스나 프로이트는 인간의 어떤 한 욕구를 충족시켜주면, 어떤 한 부분을 공평하게 나누어주면 인간의 문제가 모두 해결된다고 오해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한다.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다. 깨어진 세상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속되지 않으면 인간 스스로는 일을 통해서든 무엇을 통해서든 구원받을 수가 없다. 성경이 말하는 스토리는 창조, 타락, 구원, 회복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지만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타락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구원의 새 길을 열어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회복시키실 것이고 이 온 세상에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내실 것이다. 크리스찬으로서 산다는 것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나 눈치를 보며 동료들과 빈둥거리지 않는 선에 그치지 않는다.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사무실에서 성경 공부를 인도하는 수준만도 아니다. 오히려 복음적인 세계관에 담긴 의미, 그리고 일하는 삶 전반과 손길이 미치는 조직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내는 것이다. 복음은 다른 어떤 세계관보다 인간 본성에 대해 비관적이다. 그러나 복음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베푸신 구원을 근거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낙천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한다. 인간 존재가 비관적임을 깨달은 사람에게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로 이루신 구속사역에 우리의 일을 통해 참여할 수 있다. 하나님 나라 건설에 동역할 수 있게 된다. 일에 대한 이원론을 배격하라. 이건 세상 일이고 저건 하나님의 일이라는 이분법을 배격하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니라. 전도서 9장 10절. 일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섭리를 전달하는 도구이다. 엘리트주의와 파벌주의를 주의하라. 인간은 모두 다 존귀하다. 인간이 하는 모든 일도 소중하다. 다른 일을 섬기기 위해 하는 자세로 그 일을 한다면 어떤 일도 존귀하고 아름다운 것이다. 자신이 하는 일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는 일이 된다. 하나님 인간을 가르쳐 좋은 농부가 되게 하거나 농업기술을 발전시키기도 하신다. 하나님 우리의 노동이라는 일반 계시와 일반 은총을 통해 일하신다. 이원론은 성과 속을 가르는 장벽이다. 교회 일을 할 때만 크리스천이고 직장 일을 할 때는 크리스천이 아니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교회 일도 직장 일도 모두 다 크리스천으로서 감당할 수 있는 일이다.
어느 분야의 일을 하든지 양쪽 모두와 일정한 거리를 두고 서서 그 문화와 표현들을 비판적으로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일을 하는 동기가 바뀌어야 한다. 높은 보수나 칭찬을 위해 일하지 말라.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사야 58장 3절 말씀. 새로운 능력으로 일하라. 구원의 확신을 가슴에 새기고 열정을 품고 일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3절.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죽으라는 말이다. 하나님을 위해 사는 리듬을 꾸준히 유지해야 한다는 뜻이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12장 11절. 참다운 열정을 가지고 일하라. 하루하루 1분 1초 행동 하나하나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데 사용하라. 일과 쉼은 공생관계이다. 물러나 쉬면서 몸과 마음을 추스릴 수 있어야 한다. 쉼 또는 안식은 일을 보는 시각의 균형을 잡게 해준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일을 끝낸 뒤에는 반드시 쉬어야 한다. 일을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해야 하지만 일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수단일 뿐이다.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태도가 필요하다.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알아가야 한다. 주님의 너그러운 사랑이 추상적인 교리에 그치지 않고 살아 움직이는 실제가 되어야 상황에 과민하거나 무감각하게 반응하도록 몰아가는 근심과 교만이라는 양대 세력에 덜 휘둘린다. 둘째로 자신을 알아야 한다. 잘못된 결정 가운데 상당수는 자신의 실체와 뜻을 이룰 능력이 없음을 절감하지 못하는 데서 온다. 죄와 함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밝히 드러내서 인간 스스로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지 않아야 한다. 셋째, 경험에서 지혜를 얻어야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경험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 교만한 이들은 실패할 때마다 남을 탓한다. 자신을 미워하는 이들은 다른 이들의 책임까지 자신이 끌어안고 자책한다. 성경 말씀이 주는 지식을 바탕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파악하지 못하면 경험에서 배울 게 없지만 주님의 성품과 자신의 실체를 깨달으면 세월이 흐를수록 인류 본성과 스스로 몸담고 살아가는 시대, 말의 힘과 쓰임새, 인간관계가 작동하는 원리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게 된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을 섬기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생생하고 선명하게 부각시켜서 드러내라. 자신의 성품을 변화시키라. 새로운 내적 질서와 자비, 겸손, 담대함, 만족, 용기를 가지라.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요소들이 지혜를 키워서 직업적으로든 인격적으로든 갈수록 더 나은 일을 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책추목이었습니다.